아침 일찍 정동원 일어나 보니 탁자 위에는 돈 덩어리와 자살 편지가 놓여있는 알게 된다. 동원아, 용서해줘. 누구의 액수와 편지? 정동원은 편지를 다 읽고 펑펑 울었다. 정동원은 앨범 발매 장소에서 팬들을 위한 사인회를 위해 이틀간 딱딱하는 끝에 숙면을 취했다. 그러나 깨운 정동원은 탁자 위에서 현금 한 뭉치와 편지 한 통을 발견했다. 정동원은 그 돈과 편지가 누구의 것인지 알고 있었기에 그 사람을 찾기 위해 옆 침실로 달려갔다. 그러나 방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. 정동원 매니저는 가수 혜은이가 아침 일찍부터 돈과 편지가 탁자 위에 놓여 있었다. 혜은이는 이동원이 잠든 사이에 떠났다 고 말했습니다. 정동원은 많이 슬퍼 보이며 내가 자고 있는 사이에 혜은이 선배가 떠나서 아쉽다. 혜은이 선배에게 할 말을 할 시간이 없었다 고 안타까워했습니다. 정동원은 어젯밤 혜은이 선배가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 우리 집에 와서 자러 왔다. 난 혜은이 선배가 하룻밤 자게 하기로 했다 고 밝혔습니다. 아침에 난 혜은이 선배님께 우리 집에서 며칠만 더 있게 해주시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아직 자는 사이 혜은이 선배님이 가셨어요. 정동원은 혜은이 선배가 정동원에게 쓴 편지를 주어 책상 위에 놓고 갔다. 그는 정동원에게 보낸 편지에서 동원아, 좋은 저녁 식사와 편안한 잠자리를 줘서 고맙다. 이 편지를 마치는 대로 떠나겠다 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떠나기 전 가수 혜은이가 정동원에게 한 가지 부탁했다. 가수 혜은이가 정동원에게 탁자위 금액은 일억 원이다. 이 돈을 가수 진성에게 임시 치료비로 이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. 남은 돈은 가수 진성에게 빚을 갚기 위해 노력하겠다 고 말했습니다. 편지에서 가수는 정동원에게 정동원 약 공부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세요. 고향에 돌아가서 매일 티비에서 동원이를 따르고 살겠다 고 말했다 고 말했습니다. 편지 말미에 가수 혜은이는 동원아 내 잘못을 용서해달라 고 적었다. 정동원은 혜은이 선배가 남긴 편지를 읽고 많이 울었다. 가수 혜은이는 좋은 사람이지만 선배의 삶은 고단하고 힘들다. 정동원은 혜은이 선배님이 이 일억 원을 선배님 진성씨에게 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. 진성 선배님도 혜은이의 어려움을 눈치채셨을 거예요. 고 말했습니다. 이 일억 원으로 선배님 진성은 심장병 치료에 쓸 수 있다. 정동원은 진성 선배님이 치료비가 부족할 경우 재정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뉴스 또 만나요.